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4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개역 한글 버전으로 함께 말씀을 읽습니다. 교독하겠습니다. 베드로가 11 사도와 같이 서서 소리를 높여 가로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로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으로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저희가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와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였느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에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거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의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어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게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아멘. 우리 영상을 통해서 하용조 목사님 말씀 함께 듣도록 하겠습니다.
성령님께서 오순절날 120여 명의 사모하고 기도하는 무리들에게 임하셨습니다. 하늘로부터 홀연히 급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났습니다. 불의 혀같이 갈라지는 것들이 사람들 머리 위에 임하는 것을 그들은 보게 되었습니다. 성령님의 움직임은, 성령님의 임하심은 그들의 귀에 들렸고 그들의 눈에 보였습니다. 기도하고 있는 무리들, 사모하고 있는 무리들의 그 집단 속에 성령님은 임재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 성령님은 기도하는 사람들을 만져주기 시작을 했습니다. 성령님이 여기 계시다는 것과 내가 만났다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과 하나님을 만났다고 하는 것은 다른 것입니다. 성령님은 거기에 오셨을 뿐만 아니라 불처럼 오시고 바람처럼 오셨을 뿐만 아니라 성령님은 거기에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임하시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접촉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부딪히기 시작했습니다. 성령님은 그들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운행하셨고 지배하셨고 통치하셨습니다. 그들의 인격 속에 내재하기 시작을 하셨습니다. 충만이라는 말을 썼습니다. 성령 충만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들의 지정의 모든 인격 속에, 그들의 삶 속에, 그들의 육체 속에, 그들의 생각 속에, 그들의 정신 속에 이 성령님은 충만하게 채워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성령이 임하면, 성령이 충만하게 되면 성령을 따라 말을 하게 됩니다. 다른 방언으로. 성령은 말을 하실 뿐만 아니라 성령은 그때 그 상황 속에서 메시지, 설교를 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예배와 설교가 형식, 의식, 제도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건 사탄의 역사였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설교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귀가 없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메시지가 없는 것입니다. 정말 교회에 하나님의 음성이 선포되었다면, 메시지가 선포되었다면 우리는 타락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 교회가 타락합니까? 예수 믿는 사람이 타락합니까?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 이 설교 사도행전 사건에서 발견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참된 설교는 성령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한 설교의 내용은 정치나 경제나 철학이나 문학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많은 설교가 세상 얘기를 합니다. 많은 설교가 정치, 철학, 경제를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그 당시에 그런 얘기를 할 만한 중요한 환경이었음이 분명합니다. 정치적으로 어려웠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웠습니다. 그들은 참 결사대를 만들어서 조국을 찾는 그런 운동도 있는 그런 정치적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우선순위는 그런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성령님의 사건을 해석하는 것이 그들의 첫 번째 메시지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우선순위는 성령님이십니까? 여러분의 정말 중요한 우선순위는 무엇입니까? 나는 오늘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중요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성령님의 사건이 여러분의 생에 중요한 사건이 되기를 바랍니다. 구원이 여러분에게 중요한 사건이 되기를 바랍니다. 전도하는 것이 여러분의 최우선순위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전도는 우선순위가 아닙니다. 제일 뒤로 시간 남으면 하는 것입니다. 예배라는 것은 시간 남으면 하는 것이고, 전도도 시간 남으면 하는 것이고, 봉사도 시간 남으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뒤편에가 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일어서서 그가 첫 번째 설교한 것은 자기의 생각을 설교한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말씀에 의해서 성령님의 감동을 받아서 설교한 것이었고, 설교의 주제는 이기적인 자기의 사사로운 얘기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베드로가 혼자 서서 설교했습니까? 아닙니다. 11 사도와 함께 섰습니다. 사도의 권위와 함께. 설교는 개인적인 것보다는 공동체적인 것입니다. 베드로가 대신해서 말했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들은 11 사도의 같은 생각이었습니다. 같은 신앙 고백이었다는 것입니다. 11 사도와 함께 서서 베드로가 대표해서 큰 소리로 외쳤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설교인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설교의 타락은 한 개인에 의존한다는 것입니다. 설교는 진정한 성령의 음성은 한 개인의 것이 아니라 공동체의 것입니다. 120명에게 성령이 임했습니다. 한 개인에게 성령이 임한 것이 아니라 120명의 성령이 공동체적으로 임했고, 베드로가 설교할 때 11사도와 함께 서서 그가 대표해서 말을 했다고 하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보게 됩니다. 베드로는 입을 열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지금 삼신이 술 취했다는 말은 말이 되지 않는다. 삼시라는 것은 오전 9시입니다. 오전 9시는 모든 사람이 출근하는 때입니다. 여러분, 언제 기운이 다 빠집니까? 퇴근할 때 기운이 빠집니다. 그래서 퇴근할 때 술 한잔 합니다. 다 술 취하는 것은 밤에 취하고 저녁에 취하지 아침 9시부터 술 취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나는 이 성령님이 이 시간에 임했다고 하는 사실에 굉장히 감동을 합니다. 정신이 제일 말짱할 때 비몽사몽간에 성령 받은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늘 정신이 제일 맑을 때 성령님이 임했습니다. 그러므로 성령님은 오순절날, 주일날, 오순절은 언제나 주일날이었습니다. 주일날 오전 9시 성령이 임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일부 예배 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일부 예배 때가 성령 임할 확률이 제일 많다고. 베드로가 성령에 대해서, 이 성령의 사건은 술 취한 사건이 아니다. 이 성령의 사건은 우연적 사건이 아니다. 이 성령의 사건은 인위적인 사건이 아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의 사건은 인위적인 것이 아닙니다. 몇 사람이 모여서 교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님께서 몇 사람을 이용하여 교회를 만드셨을 뿐입니다. 이렇게 모인 것은 인간이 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우리는 그분의 지체일 뿐입니다. 이것이 교회입니다. 이게 진정한 하나님의 교회인 것입니다. 여러분이 예수 믿게 된 것은 누구 때문에 믿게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여러분이 예수를 믿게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선택하지 않았더라면 여러분은 구원받을 수가 없습니다. 이 교회가 좋아서 프로그램이 좋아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구원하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에 우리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입니다. 베드로는 분명히 말했습니다. 성령의 사건은 내가 주장하는 사건도 우리가 인위적으로 만든 사건도 아니라 그것은 구약의 요엘서에 예언했던 응답이었다. 하나님의 사건이었다. 예, 선지자 요엘이 말씀하신 것인데 17절부터 21절까지 요엘서의 얘기를 지금 여기서 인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 이 요엘서에 의하면 성령님은 말세에 오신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내 신을, 요엘서는 신이라고 말해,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말했습니다. 요엘서에서는 구후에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구후에. 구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바로 이 구후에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약속하신 메시아가 오고 난 후에라는 뜻입니다. 메시아가 오셔서 구원자 메시아가 이 땅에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그가 30년을 사시고 3년 동안 공생애를 시작했는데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그 후에 메시아가 그의 사역을 완성한 후에 성령이 임할 것이다. 사도행전적 표현을 빌면 그것을 말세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말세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올 미래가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부터 시작된 것이 바로 말세였던 것입니다. 즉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4장 4절에 의하면 때가 차서 하나님의 그 아들을 보내셨는데 바로 이 말세는 예수와 함께 시작되어서 십자가를 통하여 그 말세의 중심이 이루어지고 주님이 다시 오심으로 이것이 완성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때 예수께서 그의 사역을 다 마치신 후에 말세 때 성령님께서 하나님이 내가 내 영을 너희들에게 부어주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령님이 오시는 것은 하나님의 의도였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성령님은 오순절날 오전에 9시경에, 그것이 정확하게 몇 시인지 모르지만 바로 그 시간경에 성령님이 오순절날 사모하는 사람들이 모인 다락방에 불처럼 바람처럼 임하셔서 역사하기 시작을 한 것입니다. 두 번째, 이 말씀을 통해서 생각할 것은 17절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을 어디에 부어준다고 말했습니까? 모든 육체에게 부어준다고 말했습니다. 요엘서에서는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준다고 말했습니다. 만민은 모든 사람들을 말합니다. 여기에 굉장히 놀라운 메시지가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님은 누구에게 임하십니까? 어떤 특별한 사람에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육체를 가지고 있는 인간이면 누구든지 모든 사람들에게 다 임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역사는 다락방으로부터 시작해서 이것이 사마리아와 유대와 땅끝까지 이 성령의 역사는 지금까지 진행되어 왔고, 이 성령의 역사는 한국 땅에 이 복음의 씨앗이 뿌려져서 오늘날 엄청난 이 지상에서 가장 기적이라고 말하는 한국의 이 복음화 역사가 이루어진 것입니다.
나는 이 복음의 역사들이, 이 성령의 역사들이 이북에까지 갈 것을 믿습니다. 이 성령의 역사들이 철의 장막을 들어갈 뿐만 아니라 모슬렘 세계를 들어갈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어느 곳에 안 가는 곳이 없이 이 성령의 역사는 부어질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을 통하여. 누가 가서 이 성령의 역사를 전할 것입니까? 누가 가서 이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전할 것입니까? 바로 우리들을 통하여, 우리 온누리교회 모든 성도들을 통하여 이제 우리를 하나님은 흩어지게 하셔서 2,000명, 3,000명이 다 선교사로 가게 하셔서 10,000명 이상들이 전 세계, 전 한국에 다 뿌려지게 하여 주셔서 남자나 여자나 어린이나 어른이나 종이나 주인이나 흑인이나 백인이나 모든 사람들에게 이 성령의 역사는 전파될 것입니다. 세 번째, 성령이 말세 때 주님이 사역을 마치시고 난 그 후에 일어나는데, 그것은 육체를 가지고 있는 인간이면 누구에게나 이 성령이 다 부어지게 되어 있는데, 성령이 부어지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할렐루야. 성령이 임하면 우리의 자녀들이 예언을 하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이 구약의 예언은 누가 했습니까? 특별한 하나님의 기름 받은 어떤 사람들, 예언자들을 통하여 예언을 했지만, 그러나 성령이 임하신 이후에는 모든 사람들이 예언을 하게 됩니다. 젊은이들이 예언하게 될 것이에요. 사실 그렇습니다. 성령 받고 구원의 확신과 체험이 있는 사람들은 자기의 삶의 미래가 알아집니다. 자기의 삶의 미래에 대해서 굉장히 친숙해집니다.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며 무엇을 위해 살아야 되는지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한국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인지 기도하는 사람, 성령 받은 사람들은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웠다는 것을 그들은 믿음의 눈으로 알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예언적인 말씀의 예언적인 일들이 성령 받은 사람들 마음속에 이런 것들이 서서히 침투해 가듯이 그런 생각이 마음속에 드는 것입니다. 나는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이 미래에 일어날 하나님의 사건이 여러분에게 친숙해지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이 임하면 무슨 일이 생깁니까? 성령이 임하면 물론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고 능력도 나타나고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많은 기적과 이사와 역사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선교 역사들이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오순절을 예언을 통하여 베드로가 설교한 말씀에 중요한 것은 성령이 임하면 젊은이들이 예언을 할 것이요, 두 번째, 늙은이들이 꿈을 꾼다고 그랬습니다. 이 늙은이라는 말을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뭐 늙은이 이렇게 하실 거, 어른들 이렇게 여기 보면 젊은이의 상대 개념이니까 그저 어른들이라고 하는 것이 더 좋을지 모르겠네요. 늙은이들은 외롭습니다. 자식이 있고 친척이 있고 돈이 있어도 그 외로움은 숨길 길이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언젠가는 죽어야 된다고 하는 죽음에 대한 무서운 그 두려운 그림자를 안고 삽니다. 그래서 늙은이들에는 꿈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면, 여러분 성령이 임하면 무슨 일이 생깁니까? 늙은이들이 꿈을 꾼다는 것입니다. 소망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기대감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의 특징입니다. 나는 우리 온누리교회의 어르신들이, 늙은이들이 꿈을 갖고 용기를 갖고 비전을 가지고 눈이 새하지 아니하고 신앙의 모험을 다시 시작할 수 있는 축복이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나는 우리 교회 온누리교회 어르신들의 모임이 살아 움직이기를 바랍니다. 무슨 친교회 이거 하지 마시고 선교회를 만드십시오. 선교 여행을 떠나십시오. 여러분의 경험과 여러분의 지혜와 여러분의 모든 것을 이제 후배들에게 다 나누어 주십시오. 기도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움직여서 여러분이 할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이건 단순한 무슨 노인대학이니 이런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위하여 여러분의 꿈을 가지고 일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입니다. 늙은이들이 꿈을 꿀 것이요. 그 다음에 17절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젊은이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환상을 보리라. 근데 요즘은 젊은이들이 늙은이만큼 꿈이 없어요. 요즘 젊은이들을 보십시오. 여러분, 구름대처럼 몰려다니는 수많은 세상의 젊은이들을 보십시오. 그들의 눈은 공태 눈깔 같아요. 비전이 없어요. 젊은이의 특징은 무엇입니까? 환상을 갖는 것입니다. 내가 가난하고 손해보고 없고 무지하다 할지라도 꿈을 하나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젊은이가 아닙니까? 성령이 임하면 젊은이들이 환상을 본다고 말했습니다. 바로 성령을 받은 자들에게는 바로 노인네들에게 꿈이 있고 젊은이들이 환상을 본다고 말했습니다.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여러분들이 정말 사모하고 어린아이처럼 간절히 사모하면 예외 없이 성격과 상관없이 성령은 임하시는 것입니다. 왜 안 받습니까? 왜 주저하십니까? 지금 사모하십시오. 성령님이 지금 여러분의 마음에 임하도록 사모하십시오. 왜 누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누구는 못 듣습니까? 왜 누구는 방언하고 누구는 못합니까? 왜 누구는 성령님을 체험하고 누구는 안 해야 합니까? 다 할 수 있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성령님은 모든 육체에게, 모든 사람들에게, 종들에게까지 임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모하십시오. 우리는 세상에서 너무나 상식적으로, 합리적으로, 이성적으로 살도록 훈련이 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어찌 우리 인간의 이성에 제한될 수 있는 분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어찌 우리의 상식과 경험에 제한될 수 있는 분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어찌 우리의 인간의 지식에 제한될 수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은 만약 하나님이라면 그것보다 뛰어넘으셔야.
내가 하나님을 이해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이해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제한하지 마. 하나님은 하늘로 기적과 이사와 땅의 기적과 이사를 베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불과 피와 연기로 임하시는 것입니다. 마지막 재앙 때 피가 있었습니다. 제사를 할 때 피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불로 임하십니다. 출애굽기 19장에 보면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을 주실 때 옹기점에 불같이 나타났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임재하는 그것에는 연기가 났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습니다. 20절을 보시면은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이 세상에는 앞으로 이런 많은 변화와 역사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성령님을 통하여 오늘 이 역사 속에 나타나시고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에게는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사건이 있어야 합니다. 성령의 역사가 있어야 합니다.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받는 자가 나타나며 세례받는 자가 나타나며 귀신이 나가며 병이 나며 이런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역사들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구체적인 삶의 현실 속에 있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베드로는 요엘서의 말씀을 가지고 이렇게 설교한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주님이시여, 우리가 이 시간에 어린아이처럼 간절한 마음으로 성령님을 사모합니다. 이 시간에 성령님이여, 여기 오늘 설교를 들은 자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며 내 신을 만민에게, 모든 인간들에게, 심지어 종들에게까지 부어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주여, 오늘 여기에 머리 숙인 사람들이 한 사람도 예외 없이 성령님을 느끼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원합니다. 졸다가 설교 듣는 사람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사건에 오늘 저들이 감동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 오시옵소서. 말씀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잘못을 지적해 주시옵소서. 회개할 바를 가르쳐 주시옵소서. 오 주여, 우리를 부셔주시옵소서. 깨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을 노출시켜 주시옵소서. 성령이 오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성령님.
계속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말씀 붙들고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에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먼저 기도할 것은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성령의 음성을 듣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는 그 요엘 선지자의 선포를 통하여서 베드로가 설교했던 것처럼 참으로 아부다비 온누리교회 위에도 종교적인 모습이 아닌 진정으로 성령께서 춤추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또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고 그로 인해서 우리의 영이 살아나는 그런 살아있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거룩한 교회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 교회 공동체 위에 성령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또 성령의 음성을 듣고 또 성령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나아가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이 땅 가운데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또한 우리가 아부다비 온누리교회를 통하여서 함께 모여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거룩한 교회가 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우리가 살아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령의 임재가 있는 교회가 되기를 원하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성령의 음성을 듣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몸만 교회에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종교적인 사람들이 아니라 진정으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통하여서 우리의 삶이 영적으로 새로워지고 또한 성령의 임재 가운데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놀라운 능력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은 예언하고 젊은이는 환상을 보며 아비들은 꿈을 꾸게 되는 그런 놀라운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영이 살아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시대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능력을 행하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잠자던 영혼들이 깨어나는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예배 드리는 그 자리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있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고 우리의 기도가 놀라운 능력이 되고 또한 그 자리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더 세상 가운데 나아갈 때에는 초대교회 그 믿음의 선배들과 같이 우리 역시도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나아가는 살아있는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죽어있는 자들이 아니라 종교적인 자들이 아니라 깨어있는 자들이 되게 하시고 놀라운 하늘의 능력으로 충만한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다시 한 번 더 기도할 때에는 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삶의 자리에도 또 우리의 가정 위에도 우리의 일터 위에도 매일의 삶 속에도 하나님은 살아계심을 믿습니다. 성령의 능력 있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날마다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일만 성령과 동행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이 아니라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또한 이 말씀이 삶이 되는 그런 능력 있는 우리의 가정이 또 우리의 일터가 우리 개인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매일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을 경험하고 성령의 임재가 있고 또 성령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